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은 꼭 설정해주세요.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앞에서 본 어떤 부정적인 정보에 의해 떠올려진 특정 개념이 뒤에서 제시되는 어떤 정보의 해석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priming 효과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중국에서 항일해병을 조직한 한국 최초의 여성 의병 지도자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윤희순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현대사회에서의 인간 소외나 자기부재 상황을 묘사한 독일의 작가 카프카의 중편소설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변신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안정된 미래를 위해 일에만 매달리기보다는 현재의 삶을 중요시하며 즐기는 사람들을 일컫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좀비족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도메인을 투기나 판매 목적으로 선점하는 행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사이버 스쿼팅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스포츠 실황 중계 등이 날씨 등의 이유로 중계방송이 불가능할 때를 대비하여 미리 방송 준비를 해두는 프로그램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레인코트 프로그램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기업이나 법인이 단체의 이름으로 정치자금을 기부할 수 없으며 정치자금의 카드 사용을 의무화한 법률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오세훈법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소비자의 구매를 유도하기 위해 매장 상품을 곤도라 매대에 어떻게, 어디에 진열할 것인지를 나타내는 표준 진열 지시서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플래노그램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지진이 발생한 진원에서 수직으로 바로 위 지표상의 지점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진앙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단독, 독점이라는 뉴스 타이틀을 달고 나오는 경쟁사보다 앞서서 독점 보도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택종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칸초네는 이탈리아, 샹송은 프랑스 음악이다. 탱고는 어느 나라 음악일까요? 정답은 남아메리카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국가지정문화재 중 선조들의 생활문화유산으로서 의식주, 생업, 신앙, 세시풍속 등에 관한 풍속, 습관과 이에 사용되는 의복, 기구 기타의 물건으로서 국민 생활의 추이를 이해하는 데 필요한 중요한 자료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중요 민속문화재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유형 혹은 무형의 객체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서로 연결되어 개별 객체들이 제공하지 못했던 새로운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사물 인터넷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라디오의 청취율이 가장 높은 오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의 출근 시간과 오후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의 퇴근 시간대를 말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드라이브 타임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경기 침체 후 잠시 동안 경기가 회복되는 듯 하다가 또다시 침체되는 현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더블 딥입니다.
문제 푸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문제가 많이 준비돼 있으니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